안녕하세요. 자, 우리 오늘은요, 어, 코로나 정국이 계속 장기화되면서 개학이 미뤄지고 있잖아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때문에 학원도 못 나간다라는 친구 얘기도 들었고, 그리고 혼자 공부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를 가지고 해야 되는지도 전혀 모르겠다라는 얘기도 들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그것에 대한 선생님의 주관적인 생각들을 얘기해 볼까 합니다. 일단 크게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제일 첫 번째는 교과서랑 평가 문제집, 우리가 갖고 있는 교과서를 토대로 공부를 하는 방법과, 그리고 두 번째는 오늘 얘기할 참고서 십 종을 가지고 그 하나를 딱 골라가지고 공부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추천하는 방법은 두 번째, 참고서를 가지고 하는 방법이에요. 그 이유가 뭔지 좀 얘기를 해볼게. 일단 제일 첫 번째, 교과서 같은 경우에는 줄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뭔가 활동 같은 게 있는데, 실험 같은 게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러이러이러해서 어떻게 될까 하고 답이 안 나와 있어요. 이게 무슨 실험인지도 사진만 봐선 잘 모르겠는데, 그걸 모르겠어서 선생님이랑 같이 실험을 해도 잘 모르겠는 게 실험인데, 그것들을 그냥 줄글만 보고 이해를 한다? 와, 이거는 사실 조금 어렵습니다. 때문에 선생님은 개인적으로는 두 번째 참고서를 활용한 방법으로 공부하길 추천합니다. 그리고 좀 말해주고 싶은 거는 인터넷 강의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리고 단언컨대 선생님보다도 훨씬 잘 가르치고 좋은 선생님들이 많은 자료들을 인터넷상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그것들을 간략하게만 좀 먼저 소개하고 지나갈게요. 왜냐면은 지금 당장 이게 뭔지, 특히 일 단원 공부해본 친구들은 알 거야. 그 화학 반응식 만드는 거라든지 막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와, 삼 학년 과학 미쳤는데? 하는 친구들이 좀 있을 거기 때문에 먼저 좀 소개를 해주고 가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이 유튜브 플랫폼을 이용해서 빠르게 볼 수 있는 채널 같은 경우에는 링크 띄워놓겠습니다. 솬쌤의 스캐치북 과학이라는 채널이 있는데 선생님도 가끔 참고할 정도로 굉장히 잘 가르치세요. 그냥 스케치북에다가 막, 막 컴퓨터용 사인펜으로 막 그냥 그리시는데 되게 간단하고 단순해 보일 수 있겠지만 사실 그 알맹이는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모르겠는 부분들만 참고해서 어, 보신다면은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는 이비에스예요. 이비에스는 사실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필수로 참고를 해야 될 만큼 좋은 강의들이 많이 있죠. 근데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약하긴 하지만 그래도 참고를 해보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엠베스트라고 하는 중등과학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에는 선생님이 되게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선생님이 강의를 하세요. 장풍쌤이라고. 유료야. 한 백, 백 일 정도의 커리큘럼인데 한 십삼만 원 정도 내야 됩니다. 근데 이 정도를 학원비랑 비교하면 사실은 훨씬 싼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강의들을 좀 참고해 볼 수 있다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강남구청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실제로 서울시 강남구청에서 운영하는 인터넷 강의 사이트고요. 어, 일 년에 약 한 오만 원 정도 내고 들어야 되는데, 이 사이트의 장점은 뭐냐면 우리가 시중에 나와 있는 참고서들 있잖아. 그 참고서들을 가지고 선생님들이 수업을 한다라는 아주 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 지금 내가 참고서를 샀다면 그 참고서를 가지고 수업하시는 선생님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한번 확인해 보고 참고하면 아주 도움이 될 겁니다. 본격적으로 참고서 십 종을 리뷰하기 전에 선생님 혹시 자습서나 평가 문제집 우리가 시험 보기 전에 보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왜 추천 안 해주나요? 라고 하는 질문이 있을 것 같아서 미리 좀 얘기를 해보자면, 자습서는 교과서랑 똑같습니다. 그 활동들, 아까 말했던 그 활동들에 대한 답만 달려 있어요. 심지어 우리 미래엔 참고서 같은 경우에는 아예 문제까지 똑같아요. 그래서 교과서를 보면서 이해가 안 되는 내용들은 아마 자습서를 보면 아마 이해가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자습서는 교과서와 마찬가지로 지금 타이밍에는 추천하지 않고요. 근데 미리 자습서를 사놓던 친구들이 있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우리가 수업을 진행하다가 놓치는 부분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뭔가 실험을 하다 보면은 우리가 보통 프린트로 수업을 하다 보니까 교과서에 체크를 못하는 내용들이 생길 건데, 그 교과서에서 말하는 정답들이 다 자습서에는 제시가 돼 있기 때문에 아, 활동을 했는데 뭔가 교과서에 있는 답을 못 달겠다 하는 친구들은 자습서를 보면서 답을 적으면 도움이 좀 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자습서를 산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후회하지 않고 아, 이건 나중에 활용하면 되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옆에 잘 놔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